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습니다. 와이프는 자유부인하고 우리는 오늘 제가 육아데이입니다. 육아데이. 응, 마스크도 하나 챙겨.
피카츄.
오늘은 피카츄야?
응.
하츄핑 아니야, 현비 가방?
아니야. 근데 이 마스크는
응.
다이아핀이잖아.
아. 이리 와. 무릎 보호대부터 하자.
킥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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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보드.
응?
아빠가 이거 꼭 잡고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이거가 빨리 가서 할미가 넘어질지도 몰라.
응. 아, 그래. 거기에 걸 거야?
응? 응? 맞아. 짜잔. 뭐예요?
난 느림보가 아니야.
꼬뚱모뚜야 안녕.
안녕.
근데 꼬뚱모뚜야 뭐해? 현비도 현비 집에 우산 있다. 뽀두도 우산.
좋겠네.
현비는 티니핑 가방, 이 킥보드, 이 신발, 이 유니콘 이렇게 좋아.
<laughs> 아, 그렇게 좋다고?
응. 엄마 아빠 파란 꽃 이름은 뭐야?
파란 꽃이 어딨어?
저기
아빠가 찾아볼게.
레인보우 꽃이. 안 줘봐.
이거는 닭의 장풀이래.
왜 닭이 좀 풀?
이름이 닭의 장풀이야. 킥보드 소녀, 손 그렇게 하면 지지해요.
공룡은 괜찮아. 어째? 야, 야.
<laughs> 아빠 고마워.
고마워. <laughs> 그래.
근데 노래 부르자. 자꾸 예쁜 소녀, 나는 언제 오랫동안 기도했던 나의 딸이야만. 아빠 화산이에요.
화산이야.
여기 뜨거운 물이 있어.
우후.
모래가 있어도 괜찮아.
<laughs> 난 몰라. <laughs> 현비 엉덩이가 다 젖었는데? 그치?
내 손 닦을 수 있어?
현비 모래놀이하고 손 닦는 데야.
근데
작은 개미 도서관이래. 작은 개미 도서관.
작은 개미 모래는 어딨어?
여기. 오, 좋다.
신발 벗고
그럼, 그럼.
그 힘들었나?
그래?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와, 현비야. 현비 책이 많이 있네. 현비 신발 신어, 이제. 왼쪽. 자, 손 잡아. 세게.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유격자신.
요격사진,
유격자신.
요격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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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격사진.
우후. 장 보고 이제 집에 갑니다. 얼마나 걸릴련지. 시원해? 그래, 거기 앉아, 현비. 아, 덥다.
맞아.
결국 더위에 지친 그녀는 주스를 마시며 킥보드를 포기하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갑자기 해가 많이 지네.
요번엔 좀 빨리 와서 2.7, 2.1km, 34분. 우리 한 5km 걸어왔다, 연비야. 여기 무릎 보호대 벗어. 진짜 시원하다. <laughs> 너무 덥다, 더워.
아빠, 근데 우와! 먹어, 찍어. 아빠 맛있는 스파게티가 들고 있어.
자, 지글지글 볶아주세요.
아빠 빨개져야 했는데 왜 안 빨개졌지?
이건 안 빨간 스파게티거든. 뜨겁지, 아직?
아니?
안 뜨거워?
응.
대단한걸? 좀 잘라줘? 잘라줄까, 가위로? 설거지 완료.
그렇지만 저는 참여하지 않아요. 그리고는 근데 나도 있고 한비 노래도 있어.
출발. 그래? 손잡고?
자, 둘이 손잡고. 야, 현벼 컨디션 좋은데.
오늘 불살 질렀어, 불살. 산책 5km 했어, 5km. <laughs>
한비 구두야.
와, 구두 반짝반짝 예쁘다.
나도 구두.
와, 둘이 맞춰 입었네? 저거를 놓고 왔거든요, 카드. 재밌게 놀았어요? 그럼 엘리베이터로 조금씩 천천히 가볼까요? 뛰지 마세요. 위로 올라가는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 같이 눌렀네. 잘했어.